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복 주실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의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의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셨으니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날 여호와께 순종하는 우리에게 일용할 빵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며 우리를 인도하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 대개 왕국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예수께서는 비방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의인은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처럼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예수의 구원의 손길을 거부하며 예수님의 부르심을 외면합니다. 예수께서는 이런 자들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예수는 죄인들을 부르십니다. 예수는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습니다. 예수는 그들을 부르시고 병든 삶에서 치료해 주십니다. 예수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이기적으로 사는 세리와 같은 인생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심어 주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할 때 사람은 눈에 보이는 이 땅이 전부인 것으로 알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부르심을 듣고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주십니다. 인생의 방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리 레위는 예수님을 좇음으로써 죄인 세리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물질과 영예와 부는 영원히 지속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좇을 때 얻게 되는 구원은 영원한 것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죄인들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주님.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주님을 외면함으로 주님과 상관없는 인생의 삶을 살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물질과 영예와 부는 영원히 지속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소서. 오직 주님을 좇을 때 얻게 되는 구원은 영원한 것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오직 주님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